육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, 육 번 부대,
你在叫我吗？
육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이 번, 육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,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 我要去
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이 정도쯤이야.
삼 번, 이 번 부대,
벌써 지친 게
육 번 부대, 칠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육 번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，我要当个有钱人。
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你在叫我吗？
이 번 부대, 사 번, 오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칠 번 부대,
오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 갈 길이 멀다네.
삼 번 부대,
념을 버려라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
오 번 부대,
념을 버려라.
육 번, 사 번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, 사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这里好
위험을 버려라.
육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칠 번 부대 육 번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이 번 육 번 부대
我要当个有钱人。我要当个有钱人。我要当个有钱人。
竟然没有人可以挡住我的枪！
이 번 부대
우리와 함께하신다. 결과
오 번 부대 이 번 부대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삼 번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
벌써 지친 겐가? 어깨가 너무 뜨겁군.
이 번 육 번 일 번 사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
갈 길이 멀다네.
我要当个有钱人。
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我要去打铁铺来修理一下。
사 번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
趁年轻多跑几趟。
竟然没有人可以挡住我的枪！
이 번 육 번 부대
我要当个有钱人。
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
강단 결과
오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
멀다네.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竟然没有人可以挡住我的枪！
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벌써 지친 을 바라지 마라.
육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이 번 칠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
快出来吧，跑几趟。
是你在叫我吗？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칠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
我要当个有钱人。
我要去打铁铺来修理一下。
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
안녕하신가?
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
잊지 말거라.
팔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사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
잊지 말거라.
삼 번, 이 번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.
아, 아, 겁나 긴장된다 진짜. 아, 아, 너무 긴장된다 진짜. 와, 와, 씨.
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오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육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육 번 부대, 이 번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
와,
你在叫我吗？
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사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육 번 부대.
我要当个有钱人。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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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
이 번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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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
이 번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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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
이 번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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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
이 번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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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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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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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직, 아직, 아직 기회는 있어요. 아직 기회는 있어요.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. 자, 아직 기회는 있어요. 와, 씨. 저 일단 빨리 화장실 다녀올게요.
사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, 육 번 부대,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我要去打
趁年轻多跑几趟。
我的力量。
육 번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,
活动一下筋 骨吧。趁年轻多跑几趟。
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, 칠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이념을 버려라. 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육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
我要当个 有钱人。
我是水 火不侵的人。
삼 번, 일 번 부대, 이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, 칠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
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삼 번, 이 번 부대,
看枪！
이 번 부대,
你等快吃蚂蚁呢，你们是逃不掉的。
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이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 이념을 버려라.
예, 브금 틀면 안 돼요. 이거 거상 소리 들어야 돼가지고. 각도철 죽는지 알아, 알아야 돼요. 네.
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, 육 번
소리를 들어야 돼.
我要当个有钱人。
부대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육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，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육 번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我要当个有钱人。
부대, 칠 번, 이 번 부대,
이거 사 단계, 사 단계.
당연한 결과.
삼 번 오 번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
走我的发达之路吧。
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.
번 부대 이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.
我要当个有钱人。
すまない。あとは頼む。
活动一下筋骨吧。
당연한 결과다.
竟然倒下。